민하준 씨,
선배님.
아무리 라운지여도 노는 건 집에 가서.
아, 그, 논 게 아니라 일한 건데. <laughs> 아, 아니, 그, 이번에 그, 스피라 브랜딩 콘서트요. 그, 차지우 컨택 이슈 때문에.
차주 안 된다니까.
아니, 뭐, 이슈 있었던 건 아는데, 어, 그 요즘 뭐, 잠잠하잖아요. 예? 팬덤 화력으로만 보면 차지우급 찾기도 힘들고, 시간도 좀 됐고, 뭐, 진실도 밝혀졌겠다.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우리 브랜드에 타격 생기면 민하준 씨가 책임질 거야?
아, 아니, 그게 이거는.
내 말 들으라니까.
그럼 선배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아니, 그냥 좀 걱정이 돼서요. 선배도 보셨죠? 요즘 블라인드에 올라오는 글. 오늘도 올라왔어요. 제목이 좀 자극적인데. 스피라의 살인자 M과장은 과연 누구인가? 이 토픽 베스트더라고요.
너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사람들이 아무리 지껄여도 전 이딴 걸 안 믿어요. 근데 뭐 선배 말 들으니까 좀 걱정이 돼서요. 한번 낙인 찍히면 사람들 맘 바뀌기 어렵다잖아요. 진실이 밝혀져도 선배는 평생 살인자예요?